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유튜버 시작한 지율티비 지율입니다. 오늘 제가 할 유튜버는 일단은 만들기 유튜버랑 그리고 먹방 유튜버예요. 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겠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오늘의 먹방은 일단은 새콤달콤이랑 그리고 버블젤리 두 개 아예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제주도에서 산 젤리인데요. 얘는 리치맛 아니면 청포도 맛이더라고요. 음, 그리고 요거는 이름은 모르겠지만 이것도 젤리더라고요. 산딸기 맛. 한번 먹어볼까요? 일단은 처음에 먹는 거는 버블 젤리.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먹어볼게요. 음. 여러분 혹시 버블티 아세요? 그 맛이에요. 약간 쫄깃쫄깃한 식감에 음, 약간 커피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음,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추천해 줄게요. 제가 한번 추천해, 추천할게요. 진짜 이거 맛있어요. 진짜, 진짜 엄청 맛있어요. 음, 일단 그 다음 걸로 바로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엔 이거 이름은 모르겠지만 산딸기맛 젤리. 이렇게 젤리 이렇게 생겼어요. 산딸기 냄새가 나고요. 산딸기 맛이라고 해요. 먹어볼게요. 음. 음? 꿀이 나와요. 맛이 꿀 한번 먹어볼까요? 짜잔. 음, 맛있어요. 음, 엄청 강, 은은한, 약간 은은한 산딸기 맛의 젤리예요. 이것도 추천. 음, 진짜 맛있어요. 그 다음에 새콤달콤. 어, 얘 뜯는 법을 모르네요, 제가. 옛날에 진짜 많이 먹었는데 한번 이렇게 생겼고요. 얘 비닐 봉지를 뜯으면 돼요.
봉지간 에이에스엠알 먹어볼게요. 음, 약간 처음에 먹을 때는 좀 쉬, 시거든요. 얘도 추천. 이거 강추. 완전 추천. 오랜만에 먹었는데 맛있네요. 음, 그 다음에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다시 돌아왔어요. 어, 이제 제주도에서 젤리가 남았어요. 음, 맛있겠다. 한번 먹어볼까요? 일단 청포도 맛. 귀엽게 생겼죠? 포동포동. 음, 뭐라고 해야 될까? 유통기한 지난 음, 맛은 청포도 맛. 맛있어요. 얘도 제주도에 가긴 어렵지만 음, 이거 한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이거 리치 맛. 약간 동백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짜잔. 동백꽃 같이 생긴 젤리 먹어볼게요. 아! 음! 얘도 맛있어요. 제주도에 여러분들도 가기 약간 어렵겠지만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얘가 진짜 껌처럼 찐득찐득하고 얘가 방금 전 리치맛 얘가, 얘가 알맹이 그 <laughs> 청포도 맛이거든요. 맛있어요. 제주도에, 가, 제주도에 가기 어렵겠지만 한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음, 오늘의 먹방은 끝났는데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